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 모인 이유가 뭐죠?
뭘까요?
어? 미션?
뭐죠?
오, 미션, 미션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다짜고짜입니다. 지금 비눗방울 챌린지에 도전해주세요.
오.
도전에 실패한 사람에게는 벌칙 수행이 기다립니다.
벌칙? 비눗방울 챌린지가 뭘까요?
뭘까?
자, 그러면 게임을 해볼까요?
다짜고짜 챌린지
시작!
뭐가 좋을까?
도전! Go go! Go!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그거 그거! Hurry up, come on come on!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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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와! 아, 떨린다. 도전!
도전!
화이팅!
오! 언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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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자 도와주자.
우리가 좀 피해주자.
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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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거기 있어. 아니 비눗방울
뒤에 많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예! 예! 야, ready go!
껌이야, 껌이야, 껌이야.
간다! 간다!
오, 몇 개야?
오!
이미 약간 너무 예쁜데?
우와.
야, 나 너무 작아서 위에 올라가면 잠시만, 여러분 벌칙 반칙 안 돼요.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렵다.
성공? 예!
시작!
와우. 우린 가만히 있자.
어, 여기 왔어.
어, 비눗방울 내가 보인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려. 어디가? 화면, 화면, 화면. 민주야, 이거 봐.
예! 벌칙 아무도 안 하는 거 아니야?
자, 할게요. 시작!
오, 예, 오케이, 오케이.
예쁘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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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어? 안 가는데?
서경, 어디가?
오, 좋아. 그거 어깨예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와. 왔다, 왔다, 왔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방울 내려옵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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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오!
안정적이야.
예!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오, 오.
가자.
내려, 내려. 오, 예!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하는디?
오, 달려. 이거 뭔가 세포 모델 같아. 이거.
가자.
어. 와, 쉬운데?
아, 이거
쉬워요. 성공이야?
네, 저희가 다짜고짜 미션을 했는데 제가 너무 게임을 잘해서
아, 그러면은 게임
아무도 벌칙을 할 수가 없게 돼서 이 종이가 너무 아깝게 됐잖아요.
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가위바위보로 한 명만 정해서 딱 한 번만 해봅시다.
오케이.
뭐가 돼서 궁금하잖아요.
해볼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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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다 할까요?
자, 미연이 뽑을게요.
띠리리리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쉬우는 거죠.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뽑아라.
내 거 뽑았으면 좋겠다.
언니 제 것도 쉬워요. 어, 과연 뭘까요?
땡, 땡.
아, 어, 야, 진짜 쉽다.
그루들에게 한마디. 예! 안녕하세요, 미야입니다. 그루 여러분, 어, 지, 항상 우리 공원소녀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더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니, 다리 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루 여러분, 최고!
최고!
사랑해요.